돌았어.
제발, 제발, 하나님 아버지, 제발.
한 칸. 한 칸. 한 칸.
으, 제발.
한 칸.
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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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야, 잠깐만.
어, 더 갔어.
야, 종훈이 한 번 더 갔어.
뭐야, 뭐야, 뭐야.
아니 일부러 쓴 거잖아.
아, 뭐야, 뭐야,
한 칸 했는데.
일부러 쓴 거잖아.
아니, 아니, 그리고 룰이 있어. 내가, 내가 쓰라고 할 때 쓰라고 했어.
어. 근데 이거 진짜 룰 딱 지켜야 돼. 왜냐면은 아까부터 못 먹은 애들 진짜 많아.
어, 이거 지켜야 돼. 어. 어, 존나 많았어.
어.
아, 진짜로.
아,
야, 니네 한 칸.
시키는
아이, 진짜.
한 칸.
한 번을 엠펠이한테.
점프한다.
오케이, 간다. 자, 준비. 준비. 준비, 준비. 한 칸.
아이씨.
아, 진짜.
한 칸. 한 칸.
오, 많아, 많아, 오, 많아.
한 칸.
오!
한 칸.
무- 무효 각이다.
와.
야, 나 더 있어 지금.
와.
또 돼?
텔 더 있어 지금.
아, 진짜?
어. 근데 이제 이제 안
써봐, 써봐,
써봐, 써봐.
써. 이제 안 써.
써봐.
싫어. 한 칸 얘기 안 했잖아. 한 칸 해. 한 칸 해. 한 칸 하면 나 한 칸 갈 수 있어.
아니, 보여줘봐.
리얼. 야, 이 새끼 도끼 존나 뽑았어.
한 칸 해.
두 칸.
두 칸? 두 칸은 안 되지.
해봐야 될 수도 있어.
안 돼.
어, 나 한 칸 얘기 안 했어.
아니 왜? 진짜.
아니.
아니야, 이건, 이건 줘. 아,
정훈이 나한테 그 계좌번호 보내놔라.
내 형.
알았어.
그거 잘못하면 낄 것 같은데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대각선으로 가면 돼.
한 칸?
아이, 씨발, 개새끼. 바, 바로 써줘야지, 이수야.
한 칸!
제발 무효 나라, 씨발.
제발, 제발, 제발. 한 칸!
종훈이 뭐야?
나이스!
아, 솔직히, 야, 아니, 아니, 종훈 솔직히.
아이, 이건 좀.
야, 이건 아니지.
아니, 왜?
종훈 연속, 야, 연속으로 가는 게 어딨어, 에바야.
야, 야, 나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그래서 걸고 했잖아.
야, 나,
맞아, 야. 야, 종훈아, 삼 등이도, 삼 등이도 꽂혀줬잖아.
나 연속이라 오십 골 받았어.
어.
너도 오십 골만 받아, 그럼.
그럼 나 딸피거 포기하고 삼천 골 받을게.